샬롬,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사일 목요일에 더힐 묵상입니다. 성도는 살아내는 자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눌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경외할 때 주시는 특별한 은혜와 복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면서 시작됨을 기억하는 우리 더힐가족 모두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했던 그 거룩과 사랑이라는 주제에 대하여 보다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는 내용입니다. 바울은요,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할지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성도들이 믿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를 권면하면서 또한 성도로서 거룩한 삶을 살 것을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함께 읽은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보면 너희들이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이제 배웠으니까 더욱 그것에 힘쓰라고 권면하고 이어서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가 무엇이죠? 성도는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따로 구별하여 거룩하게 부르신 자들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하고요. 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 이미 배운 자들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자기들이 배웠던 것들을 잘 기억하고 힘쓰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자녀가 마치 부모의 뜻에 순종하며 따르듯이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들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자기 백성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부름에 맞게 사는 거죠. 오늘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원하시는 것이 그러면 과연 무엇인지에 대하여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은 성도의 거룩함입니다. 세상의 풍습에 따라 이방인의 모습처럼 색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를 대하며 분수에 넘쳐 형제를 해하지 말라는 거예요. 잠시 배경 설명을 좀 드리면 당시 그리스 로마 문화권에서는요, 혼외 정사나 성적인 행동에 대해서 매우 관대한 사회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첩을 두는 것도 아주 흔한 일이었고요. 매춘을 정식 직업으로도 취급했고요. 간통행위에 대해서도요, 그렇게 뭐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게다가 이 마게도니아의 지역의 가장 번영한 도시인 이 데살로니가에는 우상들이 드글드글했거든요. 그런 지역적 특성이 더해져서 실제 성적으로 매우 문란하고 타락해 있는 이 분위기 때문에 바울은 성도들에게 거룩함에 대해 이토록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칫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스도의 거룩한 삶은요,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세상의 풍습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을 주께서 다 보고 계시고 신원해 주심을, 다시 말해 살피시고 보상해 주시는 분임을 기억하는 삶에서 출발해야 된다는 겁니다. 세상은 그러한 모든 것에 아무렇지 않다고 이야기하고 또 그렇게 살라고 부추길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는 거죠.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리지 않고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하나님 앞에 살면서 형제와 공동체를 돌보는 의무를 가져야 합니다. 이와 함께 개인적 성결함과 거룩함을 가지고 형제 사랑을 지켜나가는 삶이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원하시는 삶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사랑의 수고가 충만한 교회였죠. 온 주변 지역에 그것을 보고 인정하였습니다. 우리도 이 모습에 함께 도전받았으면 좋겠어요. 먼저는 우리 안에서 서로 주님의 그 사랑을 실천하고 더 풍성히 하길 원해요. 그리고 이 지역사회로 나가는 거죠. 오늘 말씀에서 형제 사랑으로 조용히 자기 일을 감당하고 자기 손으로 열심히 일하기를 힘쓰라 합니다. 이는요, 그 당시에 일부 게으른 자들이 자기 손으로 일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수고를 취하는 그러한 자세에 대한 경고이기도 한 거였어요. 그러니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성실히 살아가는 삶이에요. 게으르지 않고요. 결국 개인의 성결과 거룩함은요, 한 개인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함께 보호하며 자신에게 맡긴 삶을 성실하게 살아가는 그런 삶인 것이죠. 사랑하는 더힐가족 여러분, 배운다는 것은요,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살아냄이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기억하길 원해요. 다시요, 배움은 알고 있음이 아니라 살아냄입니다. 단순한 지식을 넘어 배운 대로 행하는 애씀이 필요한 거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저 앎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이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살아내는 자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환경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일을 해나가는 것, 그것이 성도의 출발이겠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개인의 거룩함에서 공동체의 거룩함과 사랑까지 이어진다는 것. 우리의 삶의 거룩함을 지키는 것은 결국 형제 사랑으로 나아가서 공동체의 성결함으로 완성되는 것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기억하고 점검하고 고민하고 또 그거를 살아보시는 복된 삶이 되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샬롬!